시흥시 노인종합복지관의 온라인 강의 ON시흥시니어배움터를 소개합니다. 오늘 하루는 어떻게 보내셨나요? 지친 삶에 활력소가 필요하다면 ON시흥시니어배움터로 놀러오세요. 일. ON시흥시니어배움터란 어학, 정보화, 음악, 미술, 운동 등 사전 촬영한 다양한 강의 영상을 에드위드 어플을 통해 수강. 한 강의당 십이 회기로 구성되어 있으며 신청하신 분들만 강의를 수강할 수 있습니다. ON시흥시니어배움터는 우리 집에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원하는 시간에 아무 때나 수강 기간 동안 무한 반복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온라인 프로그램 신청은 어떻게 할까요? 이. 수강 신청 방법. 사전 접수 기간은 이월 십육일부터 이월 이십삼일까지. 수강 등록이 된 날부터 사 개월 동안 강의를 수강할 수 있습니다. 수강료는 한 강의당 삼천 원이고 화면의 전화번호로 유선 접수해주세요. 어떻게 수강할 수 있을까요? 삼. 수강 방법. 플레이스토어에서 에드위드 어플을 설치한 뒤 로그인 후 수강하면 끝! 자세한 수강 방법이 궁금하시면 시흥시 노인종합복지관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에드위드 사용법을 참고해주세요. 이 외에도 어르신들을 위한 실시간 온라인 강의, 유튜브 공개 강좌 등을 준비하고 있으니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이천이십일 년 온라인 프로그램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